안녕하세요. 하임전자의 하임이입니다. 매주 금요일에 만나는 하임이의 태양광 소식입니다. 정부가 내년도 재생에너지 예산을 대폭 삭감한 가운데 7년 후인 2030년 태양광 발전 단가가 현재보다 최대 30% 이상 하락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재생에너지 공급 확대를 위한 중장기 발전 단가 전망 시스템 구축 및 운영 4차 중간보고서에 따르면 1메가와트 규모의 균등화 발전 비용이 2023년 킬로와트시당 142원에서 2030년 98원으로 31% 하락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나아가 가격 경쟁력이 더욱 높아져 2040년에는 2023년 대비 37% 하락한 89원 수준까지 하락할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이처럼 태양광의 가격 경쟁력이 높아지는 가장 중요한 원인은 우리나라의 태양광 설비 비용이 점차 감소하기 때문입니다. 한국재생에너지원별 설비 비용 전망 결과에 따르면 한국의 2023년 1메가와트 규모의 설비 비용은 킬로와트당 143만 4천 원입니다. 그러나 2030년이면 78만 1,000원, 2040년에는 65만 9천 원으로 지속해서 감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태양광 발전은 연료비가 들지 않기 때문에 설비 비용이 발전 단가에 가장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한국에너지공단에 따르면 1메가와트 규모의 태양광 발전 단가에서 설비 비용이 차지하는 비중은 약 60% 수준입니다. 에너지경제연구원이 분석에 활용한 블룸버그 뉴에너지 파이낸스는 우리나라 미래 재생에너지 설비 비용이 전 세계 평균보다 빠르게 하락해 2027년이면 한국이 재생에너지 발전 단가가 화석에너지 발전 단가와 같아지는 균형점인 grid parity를 달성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태양광 발전의 경쟁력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정부는 출범 이후 각종 조사, 감찰, 감사로 태양광 산업에 대한 압박 수위를 전방위적으로 높여가고 있습니다. 나아가 문재인 정부의 2030년 재생에너지 발전 목표를 30.2%에서 21.5%로 대폭 하향 조정하고 2024년 태양광 등 재생에너지 지원 예산도 42%나 삭감한 상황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세계 에너지 산업은 태양광, 풍력 등 재생에너지를 중심으로 산업이 재편되고 있고 재생에너지의 생산 고용 파급 효과 또한 원전의 1.4배이므로 태양광, 풍력 등 재생에너지 산업의 정상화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태양광 스트링 인버터 전문회사 하임전자 주식회사는 맘 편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품질보상제 실시, 모니터링 무상 제공, 사용전검사 시 제공되는 드론 항공 촬영. 더 자세한 내용은 하임전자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하임이의 태양광 소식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